순서대로 두 명에서 두 명, 두 명 이렇게 가세요. 자, 이제 입장하죠? 음악을 크게 틀어줍니다. 자, 입장하기 전에 A매트 어디 어디 소속, 어디 어디 소속, 누구 누구 누구도 그 아, 내가 선수 소개를 해줄 거예요. 그럼 매트에 그냥 나가가지고 어필하세요. 자, 우리 오늘 환경이 좀 열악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약속한 것 중에 한 가지 어, 지키지도 못한 게 지금 공픽, 네? 저기 <laughs> 대표 있는데 네? 저 양반이 저 유튜브 저, 저 해야 되는데 아 형님 여기는 못하겠는데요 이래가지고 지금 방송을 못하는데요. 여러분들 경기는 지금 다 따고 있어요. 좋은 장비로 갖다 왔어요. 그것도 DAFC 프로덕션의 대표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영상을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어주시고 그분은 연예인 기획사도 하시고 뭐 별의별 다 하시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시상, 시상은 DAFC 대표님께서 직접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최우수 선수가 아마 신인왕전에서 나올 것 같아요. 자, 최우수 선수로 갖다 선발된 선수는 구월, 구월 도쿄 시바현에서 열리는 에스제이제이아이에프 국제 경기에 가서서 참여할 수 있는 항공권을 끊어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저기 보면 현수막에 보면은 자기 소속 팀들이 분량같이 쫙 예, 둘러놨습니다. 마크를. 자, 이거 볼까요? 어느 팀이 많이 진출했는지. 언브로큰. 언브로큰 결승전 진출자 손 들어보세요. 더 크게. 네, 많이 올라오셨습니다. 자, 팀 제이에스 구성근, 구성근 선수. 아, 여기 키즈부 많이 왔습니다. 또 어디야? 지금 내가 노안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. 프리주짓수? 네, 손 들어보세요. 오, 포항무술학교 손 들어보세요. 아, 젤로 주짓수 손 들어보세요. 오, <laughs> 반, 네. 아, 이거 젤로 이거 반칙인데.
또 오버리미트 옥천? 옥천 쪽에서는 예, 다 유생만 나오시고 아, 신인은 안 나오네요. 혹시 센지, 센지 선수 중에 올라가신 분 계시나요? 팀혼? 오, 팀원! 팀원에서. 아, 예. 오늘 이창성 과장님.